시민체육공원 매각 반대 성명서. 특정 업체 특혜 의혹이 짙은 시민체육공원 개발 구상을 규탄한다. 2023년 10월 27일 박상돈 천안시장은 의회 시정현안 연설에서 약 4만여 평에 달하는 불당동에 소재한 시민체육공원을 특정 기업의 제안에 따라서 택지로 개발하고 잠정 추산 1조 원의 세외 수입이 발생하면 몇 가지 사업 추진의 재원으로 쓰겠다고 발표했다. 언뜻 그럴싸한 포장으로 천안시에 이득이 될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이는 빛 좋은 개살구에 불과하며 시민의 재산을 볼모로 사업자의 배를 불리는 행위에 불과한다. 시민의 숨터이자 휴식 공간인 녹지 공간을 개발 유부지로 보는 행보를 규탄한다. 더불어민주당 천안시의원 일동은 박 시장의 발표를 구시대적 밀실거래, 일방통행식 시민 무시행정, 근거도 없는 혹세무민 발상이라 규정하며 그러한 시도는 꿈도 꾸지 말 것을 강력히 경고한다. 첫째, 가장 큰 문제는 시대역행적 밀실행정이다. 6년여의 노력 끝에 삭막한 도심의 허파로 자리 잡은 울창한 숲과 체육공원을 불도저식으로 밀어내겠다는 발상도 가관인데 그 동기가 특정 기업의 제안이라고 스스로 밝히는 대목에서 실수를 금할 수가 없다. 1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재정 수입도 특정 기업의 제안 내용이라고 자술하였다. 둘째, 공정성과 투명성을 패대기친 비민주적 발상이다. 천안시 소유 일반 재산, 즉 시유지 매각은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 및 시행령에 따라 엄격한 조건과 10단계 이상의 절차를 따라야 하며 그 핵심은 공정성과 투명성이다. 박 시장은 이러한 법 절차마저 뛰어넘겠다는 것인지 특정 기업의 사탕발림에 놀아나고 있는 것인지 각성하기 바란다. 셋째, 시민을 무시하는 일방적 행태도 문제다. 특정 기업의 제안에 따라 꼭두각시처럼 그걸 들고 의정단상, 즉 시민 앞에서 당당히 발표한 내용은 어디서 나오는 것인가? 박 시장은 사업 추진의 올바른 방향을 확립하고자 단상에 섰다고 했지만 이미 그들만의 리그를 짜놓고 사기업 투자 설명회처럼 사업계획을 내던진 것이 과연 공공사업 추진의 올바른 방향인지 첫 단추부터 잘못된 것이 아닌지 자성해보기 바란다. 혹시 일방적으로 던져놓으면 그의 말대로 확립되고 확정되는 것으로 착각했다면 이야말로 뼛속까지 시민 기망, 시민 무시의 전형 행정이다.
넷째, 시민을 현혹하는 접근 태도도 심각하다. 박 시장은 수익 1조 원을 거론하며 마치 막대한 이익이 보장된 사업처럼 시민을 현혹하고 있지만 이 역시 아무런 근거도 없는 뜬구름에 불과하다. 천안시 행정부의 수장으로서 이러한 중대자한 개발 사업에 대해 스스로 추계라도 해보았는지 묻고 싶다. 한 발 물러서 살펴보면 시민의 눈을 가리려는 박 시장의 의도가 선명한데 돈 많이 줄 테니 땅 장사에 가담하라는 기업의 제안에 박 시장 말고는 단 한 명의 시민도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다섯째, 조건부 협조라는 무책임한 자세의 언어 도단 어이가 없어서 말문이 막힌다. 체육공원 개발 소식과 동시에 원소유주들의 환매권 행사가 쇄도할 것인데 박 시장은 이를 업체에서 해결한다는 조건으로 협조할 생각이라고 밝혔다. 과연 환매권 문제가 어느 시점에 해결된다고 시장은 장담할 수가 있는가? 해결되든 해결되지 못하든 그 시점까지 혼란과 갈등을 무슨 수로 책임지겠는가? 또한 아무것도 알 수 없는 그 중도까지 행정력을 낭비해서 협조한 것에 대한 책임은 누가 질 것이며 또 원상복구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얼마나 걸릴지 아는가? 이러한 막연한 구상에 우리 천안 시민의 생명, 건강, 재산을 맡겨도 되는지 의구심마저도 든다. 여섯째, 천안시 행정부의 소신도 신념도 없는 행태 또한 개탄스럽다. 불과 5, 6년 전 체육공원을 시민의 쉼터로 돌려드리겠다고 의혹을 불사르던 공무원들은 지금 다 어디에 숨어 있는가? 아니, 박 시장은 그들의 이야기를 귀담아 듣기나 했는가? 박 시장은 자기 편에 선 자들과만 1조 원 규모의 사업을 추진할 생각인가? 한 발 더 나아가 일부 관계 공무원들은 언론에 환매권이 10년이 지나서 행사할 수 없을 것이라고 허위사실을 유포하며 거들고 있다. 마치 환매권 문제가 아무런 지장을 주지 않을 것처럼 바람잡이 역할을 하고 있는 모양새다. 하지만 세종시 원안이 변경되면서 1만 명이 넘는 토지 원주들이 집단 소송 사례가 있지 않은가. 또한 환매권 제한기간 10년 조항은 2020년 11월에 이미 헌법불합치 결정이 내려진 바 있다. 일부 공무원들의 행정가로서의 소신과 신념도 등지고 바람 앞에 먼저 눕는 갈대처럼 권력 앞에 흔들리며 혹세무민하는 전능한 행태에 개탄을 금할 수가 없다. 일곱째, 시장의 공약 달성을 위한 꼼수에 불과하다. 봉서산 개발과 주차장 건립 재원 마련을 위해 시민체육공원 부지를 매각한다는 것은 시민의 장기적인 이익을 해치는 행위이며 배임 행위일 뿐이다. 재원 마련은 천안시의 예산안 구조조정을 통해 마련하는 것이 천안시의 미래를 위해 바람직하다.
긴축 재정의 터널에 접어든 시점에서 불요불급한 사업의 감축, 재원의 우선순위 재배치, 그 효율적인 사용에 대한 고민에 의회와 공무원이 밤잠을 설치는 동안 박 시장은 임기 내 공약 달성만을 위해 명분도 실익도 없는 땅 장사에 무리하게 뛰어들 저희를 스스로 들여다보기 바란다. 박 시장의 표현대로 시 숙원사업 해결이 아니라 본인의 숙원사업 해결책이 아닌가. 공론화하고 시민 의견 수렴하겠다면서 재원 투자 사업을 정해놓은 듯이 발표하는 것이 그러한 방증이다. 이와 같이 중대한 사유 이외에도 우려는 차고 넘친다. 더불어민주당 천안시의원 일동은 박상돈 시장의 비민주적이고 시대착오적 발상, 공정성, 절차적 합리성이 결여된 특정 업체 특혜 의혹이 짙은 시민체육공원 개발 구상을 강력히 규탄하며 만일 이러한 문제 제기에도 불구하고 무모하게 사업을 강행할 경우 그 철회 시까지 시민들과 함께 강력히 투쟁해 나갈 것을 천명한다. 2020년 10월 30일 더불어민주당 의원 일동.